안녕하세요. 미국의 유수 공과대학에 다니는 어느 가난한 고학생이 우아하고 총명하게 생긴 지역의 그 유지의 딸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여자 측 집안에서는 둘을 갈라놓기 위해 여학생을 아주 먼 친척 집에 보내버렸습니다. 남자는 그녀를 찾기 위해 몇 달을 헤매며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비가 내리는 어느 날 그녀 집 앞에서 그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힘없이 말했습니다. 나 내일 결혼해. 남자는 절망하여 말없이 있다가 그럼 내가 담배 한 대를 피우는 동안만 나와 같이 있어줄래? 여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종이에 말아 피는 담배라서 몇 모금 피니까 금세 다 타버렸습니다. 짧은 시간이 흐르고 여자는 눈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갔고 둘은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그 후에 그는 졸업하고 취직하여 세계 최초로 필터가 있는 담배를 개발하여 백만 장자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여자가 병든 몸으로 빈민가에서 혼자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죠. 남자는 함박 눈이 내리는 날 검정색 벤츠를 타고 그녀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나 아직도 널 사랑해. 나와 결혼해 주겠어? 그렇게 해주기를 바래. 여자는 망설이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고 남자는 다음날 다시 오겠다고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에 남자가 그녀를 찾아갔을 때 깜짝 놀란 건 목을 매단 채 죽어있는 그녀의 싸늘한 시신뿐이었습니다. 유서지에는 아무 내용이 없었는데 아래쪽 하단에 조그만 글씨로 그동안 너무 보고 싶었어, 고마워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후에 남자는 자기가 경영하는 담배회사의 필터 담배 말보로란 브랜드를 붙였습니다. 날개도 친 듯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억만장자가 된 후에도 그녀를 잊지 못해 눈이 오는 날에는 하얀 꽃을 들고 그녀의 산소를 보살핀다고 합니다. 말보로. Men always remember love because of romance over. 남자는 흘러간 로맨스 때문에 사랑을 기억한다 라는 뜻의 이니셜이죠. 감사합니다.